버린 네가 치워, 버린 네가 치워, 버린 네가 치워, 오염기지 미군이 치워. 60년을 사용하고 돌려줄 땐 쓰레기 땅이 뭐야.
오래 썼다. 너무해.
아무 말도 하지 못하는 정부. 결국에는 국민연세 법은 내 당당하게 얘기해. 쓰레기도 가져가라. 독극물 방류에다 토양오염. 이젠 정말 지겨워 지겨워. 버린 네가 치워, 버린 네가 치워, 버린 네가 치워, 오염기지 미군이 치워. 수십 개 미군기지 오염된 땅, 국민혈세 붓는 돈 어마어마. 미군은 잘했다고 빠이빠이. 이건 정말 아니잖아. 야야야, 우리 아들 딸들에게 죽음의 땅 절대 안 돼. 우리가 나서서 얘기해, 당당하게 얘기해. 최협상. 버린 네가 치워, 버린 네가 치워, 버린 네가 치워, 오염기지 미군이 치워. 더러운 땅 미군이 치워.
지난 7월 15일 주한미군은 그동안 사용하던 15개 미군기지 관리권을 한국에 넘겼다. 2004년 한미 양국은 용산기지 이전 협정과 연합토지관리계획에 따라 2011년까지 59개 미군기지를 반환하기로 합의하였다. 지난 7월 반환에 합의한 동두천, 파주 등의 15개 미군기지는 이 계획에 따른 첫 반환 합의였다.
그냥 차도도 안 되고.
현재 한국군이 관리하고 있지만 국회의원, 시의원들에게 공개도 안 되고 오염도 숨기고 있는 곳이다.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우리 하남 시민들에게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정말 정말 중요한 땅입니다.
혹시 하남시청 쪽으로 국방부 보고서 들어왔나요?
제가 자료 요청을 했는데 아직 못 받았습니다.
의원들한테도 공개가 안 됐어요?
예, 공개 안 됐습니다.
미군이 폐기물을 불법으로 매립한 것으로 의심되고 있지만 아무런 조사도 되지 않은 채 방치되고 있다.
저를 한 50대 번 갖다 흘렸다 버린 거예요. 지금 막 썩는 냄새 나고 그래서 그렇죠. 아주 썩는 냄새가 뭐 꼭 생선 썩는 냄새 나고 쓰레기 썩는 냄새.
아직도 땅을 파보면 오래된 석면, 건축 폐기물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지만 정부나 미군이나 귀를 막고 있다.
아주 오래된 거야.
오래된 성면이요.
그러니까 한 15년 이상 그 숙소 생활했는데 그 정화조 청소하는 걸 한 번도 못 봤어요.
지난 2002년 기지 내부에서 기름이 유출되어 인근 농지까지 오염되었던 파주의 하우즈 기지. 아직도 외부에서 오염이 발견되고 있지만 반환이 합의된 곳이다.
이게 못 사는 거야 이게. 지금 이 기름들이 둥둥 떠 있는 데 이게 다 죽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뭐 생태계가 엄청나게 파괴된다는 거지 지금. 응? 골고리마다 그냥 기름이 그냥 졸졸졸졸 흐르는, 응? 이런 거 보고서 아 그냥 이, 응? 이 반환 이 받고 말이야, 어? 오염 이 복구도 안 하고. 이거는 정부가 해야 될 일이 아니죠. 이건 정부가 이게 정부도 아니야 이거는. 이게?
경기도 화성시 매향리 미 공군 폭격장.
이 포탄은 그 2000파운드, 그러니까 약 그 900km 이상이 나가는 그런 포탄이거든요.
50년 동안 폭격 표적이었던 이곳에 아직도 포탄이 널려 있는 것을 보면 미군이 이 땅에 남긴 상처가 얼마나 깊은지를 한눈에 알 수 있다.
그 불발탄이에요. 터지는 거거든요. 예, 이건 여기 그 충격을 주면 이 폭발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이런 이 밑에 무수히 많이 그 처박혀 있다고요.
이거 어떻게 다 치워요, 근데?
<laughs>
아, 그런데도 그걸 인수받는 국가도 있는데 뭐.
아, 아마 예.
이게 우리가 짓다가 이런 고추 짓다가 이런 거 나오면 이렇게 놔두는 거예요.
미군은 사격장의 불발탄을 모두 제거하겠다고 발표했지만 이곳 어디에서도 미군의 정화 노력을 찾아볼 수 없다.
이렇게 안 터지거든. 아, 죽죠. 그 탱크 뚫는 건데 저게. 관광지를 꾸몄는데 이걸 불발을 제거를 해야 관광지를 꾸미지. 괜히 관광지 꾸몄다가 만약에 사고 나면 큰일이잖아요.
오염자 부담의 원칙에 의해서 오염을 일으킨 쪽에서 부담하는 것이 원칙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그렇게 돼야 되겠죠.
2004년 국방부 외교통상부 등 정부는 반환되는 미군 기지의 오염은 미군이 치유할 것이라고 장담해왔다. 그러나 이번에 오염된 기지를 그냥 돌려받은 사실을 통해 이것이 거짓말이었음이 드러났다.
That's an agreement between our two governments, and we expect both of our governments to abide by that agreement.
소파에는 급박하고 상당한 오염은 미군이 치유하도록 되어 있는데 미군은 주민들이 분노하는 기지 오염이 심각하지 않기 때문에 치유할 필요가 없다고 주장한다.
미군 당국이 키스의 요건이 아니다라고 얘기하면 할 말이 없다는 거죠. 그 미국이 오염된 지하수 물을 안 먹는데 해가 없죠. 그것도 오염된 토양 오염이라는 거는 몇 년 후에 발생하는 거지 당장 발생하지 않는 거거든요.
1992년 미군이 철수한 이후 남겨진 환경오염 때문에 아직도 수백 명의 아이들이 아프고 죽어가는 필리핀을 보면 환경오염으로 인한 피해가 당장 발생하지 않더라도 얼마나 중요한 문제인지 교훈을 얻을 수 있다. 기름과 각종 유해 물질에 오염된 지하수를 사용한 대가가 10년이 지난 지금까지 나타나고 있는 것이다.
Parang naglalangis, naglalangis.
Yung kinukuha namin mga pagkain doon.
뇌성마비, 백혈병 같은 질병은 빈곤한 이들에게 더 큰 고통을 주고 있다. 미군기지 반환 전에 환경 문제를 정확하게 해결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필리핀 사람들은 교훈을 던져주고 있다.
Nakikita talaga daw nila yung mga dating manggagawa ng Kano, nagda-dump sila ng mga chemicals dito sa lupa. Usually, sinasabi nila mga barrels of toxic waste. Barrels of toxic waste.
Ang daming hukay na pinagsunugan ng mga computer ng Amerika at sinusunog kulay pang may pag sinunog yon may kulay dilaw, may kulay yellow, may kulay pula. Yung mga
아픈 아이들과 아직도 남겨진 쓰레기 더미는 이 아픔을 잊을 수 없게 하고 있다. 쓰레기 더미에서는 아직도 침출수가 흘러나오고 있다.
The U.S. Department of Defense, even here, they would lie and cover up and only do public relations work. You would have known better. It took us 8 years to understand.
Taong maapektuhan. Tama na kami. Naranasan namin. Paano yung iba?
환경부는 29개 미군 기지 중 26개가 국내 환경 기준을 초과해 심각하게 오염되었다고 발표하였다. 미군이 소홀하게 관리한 탓에 대부분 기름으로 심각하게 오염된 것이다. 역한 기름 냄새가 나는 흙은 기름 범벅으로 본래 모습을 찾아보기 힘들었다.
5% 이하면은
기름 냄새가 나네요.
많이 나죠.
이 정도로 심각한데 당장 쓰러져 죽는 사람이 없다고 심각한 오염이 아니라고 주장할 수는 없다. 이 정도 오염을 정화하려면 긴 시간과 엄청난 비용이 들 것이다. 지난 1998년 오염이 발견된 부산 문현동 옛날 육군 정비창 부지. 군시설이 반환되고 나서 너무 심각하게 오염된 것이 발견되어 더 이상 개발을 추진할 수 없을 정도였다. 2000년부터 3년 동안 122억을 쏟아 부어서야 정화할 수 있었고 심각한 환경오염만큼 그 지역의 개발은 늦춰질 수밖에 없었다.
우리가 볼 때는 참 심각한 거죠. 이 정비소 같은데 이런 데는 뭐 기름이 항상 폐유 같은 거 자동차 폐유 같은 거 뭐 이런 거도.
다 저기 난방용 기름 탱크라는.
네, 다 난방용 기름 탱크 같은 거죠. 기름 탱크를 올려놓고 근데 땅속으로 배관이 이렇게 나가니까 그 배관이 녹색이 들어가면 터져나가는 거야. 정부에서도 대책 없이 뭐 간다고 막 가면 뭐래. 아, 양놈들 오고 간 걸 왜 양놈들한테 돈을 받아 있어. 양놈 저덜 오게 만들어야지. 한국 정부에서 돈을 대고 그러느냐고.
그런 말씀 막 하셔도 되는 겁니까?
왜 못해 이걸. 우리 세금 가지고 하는 건데.
에 대해서는 비용은 저희가 부담이고 우리나라가 돈이 지금 현재 그 반환받는 29개 기지에 환경 치유를 하려면 한 100, 한 1100, 한 3, 40억 정도로 들어가는 걸로 지난.
문제가 있다. 실질적으로 돈이 너무 많이 든다, 비용이. 그렇지만 실질적으로 그 오염을 예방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보다 정화하는 비용은 100배 이상 들어갑니다.
Our biggest environmental challenge.
미군은 지하 유류 저장 탱크를 제거하는 등 8개 항목에 대한 조치를 취했다고 하지만 이런 조치는 오염된 토양과 지하수를 정화하는 것이 아니라 당연히 미군이 취해야 할 것이다. 그런데도 정부는 우리가 부담할 비용을 축소하기에 급급할 뿐 아니라 국민들에게 협상의 결과가 어떤 의미인지도 제대로 알리지 않고 있다.
UST들은 이제 그 지하에 있는 탱크들은 위측에서 이미 제거할 계획을 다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미 다 제거가 됐죠.
우리가 계속 떼써서 해준 게 아니고요.
원래 계획이 있었습니다.
되게 이거 갖고 생색들 많이 내던데.
생색을 많이 냈죠. 협상 전에 이미 다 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금번 회의를 통해서 15개 기지에 대해서는 SOFA 절차에 의해서 반환 절차를 밟아도 되겠다 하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미국은 그 어느 나라에 주둔하고 있으면서 치유한 것보다도 우리나라에 대해서 더 많은 치유를 합의하는데, 그 치유를 해주는 데 대해서 합의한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미국이 이제까지 공여지를 반납할 때 환경 치유를 우리 한국에서처럼 그렇게 성의를 보인 적이 없었습니다.
But because the United States has allowed the Department of Defense to establish this policy of no cleanup after the transfer, it is very, very difficult to get the United States to do anything after the transfer.
미군 기지들이 오염된 채로 반환된 사실이 알려지면서 정부의 협상 태도와 미군에 대한 비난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그러나 정부는 협상 결과만 발표할 뿐 협상 경과, 기지의 자세한 오염 실태는 공개하지 않고 국민들을 속이고 있다.
이걸 알려드리는 것에 대해서 여부에 대해서 결정을 아직 못 받습니다. 그것은 추후에 그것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정이 되면은.
그 근거라도 좀 여쭤볼 수 없습니까? 아니면 자료라도 좀 주시면.
저희가 협상 경과나 이런 것들 계속 진행이 되면은 적당한 시기에
예. 예. 탈출 근거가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거는 얘기 안 되죠.
모든 인터뷰 다 거부하시는 겁니까?
그럼요.
그러면은?
그거는 뭐 공무원들한테 그런 거 요구하시지 마십시오.
협상이 잘못됐으면 잘못된 대로 국민들에게 협상 결과를 밝히고 결국 국민 세금으로 이걸 다 치유해야 되는 엄청난 비용인데 그럼 뭘 잘못했는지, 그 협상이 어떻게 됐는지, 왜 그렇게 됐는지 이걸 국민들에게 소상하게 밝히고 그리고 그 이후 대책을 세워야 된다고 봅니다.
지금까지 오염 사고가 끊이지 않았지만 환경의 사각지대에서 법의 제재를 받지 않았던 미군기지. 앞으로 반환받을 기지는 40여 개가 넘는다. 이들 미군 기지도 오염된 채로 반환받을 것인지 지금 우리의 노력에 달려있다.